안녕하세요, 집나간 아들입니다. 오늘은 제가 고춧가루 최대 1년까지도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고춧가루는 색깔도 진하고 가루 형태로 돼 있어서 곰팡이가 펴도 구분하기 힘든 경우가 많아요. 근데 곰팡이가 핀 줄도 모르고 그냥 먹게 되면 우리 건강에 치명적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 한번 활용해 보시면 고춧가루 신선하고 오랫동안 건강하게 드실 수 있을 겁니다. 먼저 첫 번째는 고춧가루 냉장 보관하는 방법인데요. 살림 초보자분들은 그냥 고춧가루를 실온 보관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고춧가루는 온도가 높고 습도가 높게 되면 금방 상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냉장실이나 냉동실에 보관하면 훨씬 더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는데요. 안 그래도 국내산 고춧가루 가격 보면 깜짝깜짝 놀라는데 한번 샀을 때 제대로 보관하는 게 좋겠죠. 그렇다고 그냥 포장지 째로 고춧가루를 냉장실에 넣게 되면 습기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을 한번 활용해보세요. 먼저 지퍼백에 고춧가루를 담아줄 건데요. 고춧가루를 흘리기 싫어서 숟가락으로 일일이 담아봤는데 흘리는 건 매한가지라서 그냥 부어봤습니다. 고춧가루를 사용할 때마다 계속 열었다 닫았다 하면 습기가 들어가는 게 똑같겠죠. 습기나 공기가 들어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2주 정도 먹을지만 따로 소분해서 포장해줍니다. 이때 중요한 팁은 화면처럼 최대한 공기를 빼고 지퍼백을 잠가주세요. 2주가 너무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한 달치를 보관해주셔도 좋습니다. 이제 그냥 특별할 것 없이 냉장고에 넣어주기만 하면 되는데요. 경기보건환경연구원 조사 결과에 따르면 냉장 냉동 보관한 고춧가루는 3개월에서 8개월까지 미생물의 변화가 거의 없었다고 합니다. 진짜 신기하죠? 그냥 지퍼백에 공기 빼고 넣어주기만 했는데 오랫동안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으니까요. 반면에 실온에 보관한 고춧가루는 한 달만 지나도 품질 저하가 크게 일어났다고 하는데요. 색깔이 탁해질 뿐만 아니라 향까지 날아가고 맛까지 떨어지기 때문에 안 그래도 비싼 고춧가루 한번 샀을 때 제대로 보관해주시면 훨씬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는 고춧가루 냉동 보관할 때 사용할 수 있는 꿀팁입니다. 냉동 보관하는 경우에는 오랫동안 보관하고 싶을 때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아무래도 색과 맛이 조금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금방 사용할 건 냉장 보관, 오랫동안 사용할 건 냉동 보관으로 활용해주세요. 방법은 진짜 쉽습니다. 냉장 보관이랑 똑같이 지퍼백에 넣은 뒤에 비닐봉지로 한 번 더 감싸주세요. 아무래도 오랫동안 보관할 거기 때문에 제대로 밀봉해준다면 조금 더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을 겁니다. 이왕이면 꽉 짜매주시면 조금 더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겠죠. 금방 빻은 고춧가루 같은 경우는 색감이 진하기 때문에 김치 등에 넣으면 색깔을 예쁘게 만들 수 있고요. 냉장 보관해둔 건 각종 반찬을 만들 때, 냉동 보관한 건 국거리를 만들 때 활용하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또 어떤 고춧가루 사야 되는지 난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왼쪽 하단에 제품 추천에 어떤 고춧가루가 맛있는지 올려놨거든요. 후기도 좋고 오래 빻은 고춧가루라고 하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구매해서 저처럼 보관해주시면 좋을 거예요. 세 번째는 고춧가루 사용해서 고추기름 만들 수 있는 꿀팁입니다. 진짜 간단한 꿀팁인데요. 고춧가루 한 스푼이랑 식용유 한 컵 부어주세요. 각종 찌개나 반찬 등에 넣어 드시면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전자레인지에 넣고 30초 두 번, 1분 한 번 돌려줄 건데요. 한꺼번에 2분 넣게 되면 기름이 끓어 넘칠 수 있기 때문에 끊어서 조리한 뒤에 10분간 우려주세요. 10분이 지났으면 적당한 체에 키친타올도 깔아주시고요. 키친타올이 찝찝하신 분들은 커피 필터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준비한 고추기름을 이제 짜내주시면 되는데요. 고추기름을 집에 갖고 있는 분들이 잘 없기 때문에 필요할 때 이렇게 만들어 쓰시면 진짜 간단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겁니다. 키친타올로 이게 잘 될까 싶겠지만 쭉쭉 잘 걸러 나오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자, 확인해 보시니까 진짜 맑고 깨끗한 고추기름 완성된 모습 보이시죠? 오늘 제가 준비한 꿀팁은 여기까지인데요. 원래 표준어 비슷한 사투리 쓰다가 오늘은 제가 편한 말투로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그게 표준어인 줄 알았는데 표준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제 말투가. 서울 친구들이 그거 서울말 아니라고 해가지고 그때서야 이제 제가 알았습니다. 오늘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이나 좋아요, 댓글까지 써주시면 진짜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매번 딱딱하게 영상 찍다 보니까 추석 인사도 못 드렸는데요. 다들 복 많이 받으시고 남은 한 주 잘 마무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